오늘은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는 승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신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제 칠월 첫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이천이십삼 년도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영적인 싸움을 하는 존재들입니다. 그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또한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씀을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말씀 안에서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깨달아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결단을 하게 도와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지난주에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결론 부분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의존하는 것이, 즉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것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이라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성경의 말씀의 권능을 사용하는 것, 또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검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호소하며 인내하고 경건함으로 기도하는 것. 우리는 언제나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에 속해서 살아가는 우리들은 모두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 꿋꿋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스포츠 경기를 보면 언제나 그 경기에는 승자와 패자가 존재를 합니다. 승자는 승리의 기쁨을 누리지만 경기에서 진 사람은 쓰라린 패배의 쓴맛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승리하기를 원하지 패배하는 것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는 하나님의 군사들입니다. 우리가 전쟁에서 패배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진다는 의미를 포함합니다. 그런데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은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면 늘 승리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과 함께 있다고 고백을 했는데 우리가 패배를 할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한 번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신 적이 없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늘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차원에서 세상을 이기는 승리, 즉 그 사람들이 어떤 존재인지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비록 세상에서는 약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늘 승리하는 그 원리를 발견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사실 성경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를 어떻게 증명하느냐? 그들의 삶으로 증명해냅니다. 믿음의 사람이라고 칭할 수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다니엘과 그 세 친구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제일 믿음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신상에게 절하라는 왕의 명령을 거역하였고 그들은 결국 펄펄 끓는 풀무불에 던져졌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고백은 우리에게 큰 도전을 줍니다. 다니엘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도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사실 이러한 고백은 또 이런 행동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생명과 죽음의 문턱에서 사람은 누구나 살고 싶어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일제치하 시대에 또 육이오 전쟁 때에 죽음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신사참배를 하고 예수님을 부인했던 모습을 역사적 사실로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현대에는 죽음의 문제가 아니더라도 사회적인 낙인이나 비난의 대상이 되기 싫어서 기독교인이 아니라고 하나님을 모른다고 이야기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친구들은 죽음 앞에서 자신의 목숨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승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니엘 역시 왕의 조서를 통해서 자신이 어떻게 해야만 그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왕의 조서를 따르지 않을 때는 어떤 상황과 환경이 오는지 알고 있었지만 다니엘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행동에 대해서 주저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가 할 일을 했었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결국 이 일로 인해서 다니엘은 사자굴에 갇히게 됩니다. 이 일이 일어났을 때 다니엘은 자신의 목숨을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담담하게 운명을 받아들이고 사자굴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어 다니엘을 지켜주셨고 그 모든 일을 꾸몄던 사람들을 사자의 먹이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 바벨론 왕은 모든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선포하며 하나님을 경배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다니엘과 같은 이런 모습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과연 우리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스스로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많이 있다고 하지만 그러나 정말로 어렵고 힘든 순간에 심지어는 목숨을 담보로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세상은 사탄에 의해 지배되는 그런 환경과 상황이지만 그 상황 속에서 믿음의 사람들, 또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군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삶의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세상을 이기는 승리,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끝까지 변하지 않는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세상을 이기는 승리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시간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세상을 이기는 승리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제한되고 연약한 모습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과 권능을 주셔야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원하고 행복을 추구합니다. 문제는 모든 공급이 하나님에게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과 경험과 능력을 가지고 원하는 꿈과 성공을 이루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결국 인간이 추구하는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을 마지막에 고백하게 되죠.
성경에서 이러한 경험을 한 사람을 들는다고 한다면 솔로몬을 뽑을 수 있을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왕으로서 사람으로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장 높은 곳, 가장 많은 것을 경험해 본 사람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모든 고백은, 마지막 고백은 이렇게 합니다. 전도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우리가 태어난 아기를 보면 아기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무엇인가 꼭 쥐기 위해서 손을 움켜쥐고 태어납니다. 그런데 죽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뭔지 아십니까? 죽을 때는 모든 사람들이 손을 펴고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이 만들어 놓은 모든 것들은 모래와 같아서 손에 쥘 수 없다는 것이죠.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의 나라를 위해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삶의 마지막에 죽음으로 끝난다면 이런 준비를 할 필요 없지만 성경은 우리의 마지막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심판 후에는 우리에게 상급이 있고 그 상급에 따라서 우리에게 영원한 처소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자랑하고 우리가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고 한다면 또 사랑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존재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에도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이죠. 예수님의 비유 중에서 탕자의 비유를 보면 아버지의 유산 상속을 받아서 멀리 떠났던 탕자가 허랑방탕하게 다 쓰고 남, 나중에는 먹을 것이 없어서 돼지의 쥐엄 열매를 먹어가며 생계를 버티다가 결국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아버지는 밖에서 아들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좀 더 빨리 안다면, 우리가 그런 존재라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고 바라는 삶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 함께 있기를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 간절히 부탁을 드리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사랑하고 또 그것을 지키고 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증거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셔서 세상을 이기는 승리를 날마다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셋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과 하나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를 하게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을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구속을 받은 유일한 방법은 오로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 인간 스스로는 절대로 세상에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도 없지만 성령의 인도함 없이는 다시 죄된 존재로 돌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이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성령님이 함께 하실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천 이후 우리는 성령의 임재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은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에서 우리를 도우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에 대한 부분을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는 여러 구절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그중에 몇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절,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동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이 말씀을 보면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믿음과 의의 소망을 기다릴 수 있고, 성령을 따라 행할 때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지 않을 수 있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율법 아래 있지 않게 되고, 성령으로 행할 때에 헛된 세상의 영광을 구하지도 않으며 사람들 사이에서 노하거나 투기하거나 다투지 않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승리하는 사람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존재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과 하나가 되어 살아갈 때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과 온전한 사랑 안에서 하나님과 연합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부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믿음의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여러 가지 다양한 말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진 믿음은 영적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우리는 넘어질 수도 있고 쓰러질 수도 있고 때로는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우리가에게 하나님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먼저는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대로 믿는 다니엘과 세 친구와 같은 그런 믿음을 우리가 소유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변함치 않고 하나님 주신 말씀을 지킬 때 우리가 세상에서 승리하는 사람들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위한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살아갈 때에 성령의 역사는 우리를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게 할 것입니다. 부디 바라기는 이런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또 충성된 종이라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이기는 승리하는 사람들의 삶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늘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실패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늘 승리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